뭐죠?
아니요, 괜찮아. 다 있어.
응, 있네. 있어요. 저 연막 하나.
저 좀 주세요. 연막 좀 이따가.
에미사.
재미가. 저 화염병 하나.
이제 돌산 있겠다.
네. 바로 앞에 돌산에도.
떨리고요. 먹는데 제발 2번 핑가 걸리면 좀 뭐, 10점 뭐.
있네, 돌산. 에미사 돌산이네. 제발.
제발 우리한테 줄어라.
여기로, 여기로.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줄어라. 이렇게 예쁘게.
집.
제발. Nice!
오케이!
Nice, nice, nice! 일로 가면 돼요. 2번으로 올라가면 돼.
돌산 있다. 여기 앞돌산도 있어. 여기도 있어. 난 밑으로 돈다.
저기 개 많은데.
못 올라갈 텐데, 거기 팍팍.
몰라, 여기서 개기자, 그냥. 뭐 걸리면.
이거 딱 자기장 타고 들어가면 돼.
아, 인이야.
니네?
이러고 있을래.
니네, 나 자기장.
나 밑에 있을게, 그냥.
나 밑으로 올라와야 한다.
혹시 모르니까.
아씨.
형, 거기 못 올라가죠?
알아.
저희장 인인데.
걸쳤어요, 걸쳤어요. 응.
예, 대기해야 돼요. 지금 18명이 너무 많이 있어요.
어차피 여기 자리 다 먹혀 있어요.
올라가죠, 왜 올라가?
아, 그냥 안 올라가려고요. 그냥 여기서 싸워요, 저. 계열지에서.
위에.
애들 다 줄은 다음에 마지막 팀이랑 한번 싸우면 돼요. 야, 너 수류탄 몇 개냐?
나 하나, 화염병 하나, 연막 하나.
존나 쫄리네. 손 좀 풀어놔야 되겠다.
제발.
아, 씨, 조졌다.
또 저 집이야?
일로 붙어야 되겠네.
아, 여기 돌산 있을 것 같은데.
밑으로 해서 붙을까?
네.
밑으로 해서?
밑에서 붙을까? 그래.
밑에서 위로?
갈 거면 빨리 가야 돼.
근데 돌 때문에 막혔는데? 좀 맞고 가?
못 돌아요. 맞고 가면 존나 아픈데, 이거.
존나 아파, 이거. 녹아.
엄청 크게 돌아야 돼, 이거.
자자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천천히 가. 여기 위에 돌산 있을 거야.
천에 있어. 보자, 확인해보자.
아, 아까 있었어.
응.
없어요, 여기 지금.
10명, 6명 남다, 6명. M4.
자기장 들어올 텐데.
저쪽이다.
연막 내 거.
오케이. 4명.
연막 내 거.
나인, 네인, 나인.
집에서 못 쏘게 내가 막아놨어. 집 뒤에 있을 것 같은데? 딱! 110방향? 형. 엎드리세요.
아, 뭐야. 수탄 아니지?
네.
수류탄 같은, 아, 연막이. 마지막 맞다이다, 진짜, 이건. 예.
아, 저 위에 능선도 있다.
아, 위에.
싸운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싸울 때 가자, 싸울 때! 능선 뒤쪽에.
내라.
나이스.
하나 킬.
그럼 라스트 능선이냐, 저? 능선 넘어갔다.
내 바로 앞에! 건물 뒤. 바로 만난다!
개피, 개피.
저 하나, 창문 뒤.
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형, 바로 우측에 있어요, 바로 우측에. 아,
나무지, 나무지, 나무지.
걔 바로 옆에 있어요. 예, 거기. 한 명 기절했죠?
네. 저 나무지.
내 앞에 나무 뒤.
형, 걔 아니야. 형, 걔 아니에요. 걔 아니에요. 좌측, 좌측, 좌측.
나무 뒤다.
예, 거기. 예, 거기, 거기.
내 앞에 나무.
돌아, 형이 돌아.
끝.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힘들다. 아, 힘들다, 힘들어.